자, 이어서 진행을 해봅시다. 자, 최대한 남자들은 하피 죽이고 하피 안 닿네. 큰일났네. 여자들은 사큐버스를 죽입니다. 사큐버스. 이 후리트 <laughs> 그러게 좀 많이 야하긴 한데 얘 한번 채워줘야 되고 얘 한번 채워줘야 되고. 오케이. 뭐 언데드는 그다지 걱정 안 되죠. 성직자가 패 죽일 수 있으니까 <laughs> 언데드는 하나도 걱정 안 되고. 얍! 헛! 죽일 수 있을까? 40일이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 센데? 오케이. 이화는 좀 힘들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을까? 아, 역시 무기가 얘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약간 힘드네. <laughs> 1데미지 미친. 와우, 1데미지 쩐다 씨. 무기빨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네. 44, 36, 33, 46. 어? 똑같은데 왜 얘는 한 방에 죽이고 얘는 한 방에 못 죽여? 뭔가 개수가 무기 공격력에 많이 붙어있나 보네? 희한하네? 왜 쟤는 한 방에 못 죽이냐? <laughs> 아, 그래요? 아깝길래 금방 가면 있으셔서 그 새벽 되면은 나오나 보네, 그 사람이. 아, 새벽 시간대에 한 번씩 와가지고 뭐 자기 방송 끝난 다음에 누르는 걸 수도 있고 뭐 모르죠. <laughs> 안티도 팬이다. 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옛날에는 그랬는데, 옛날에는 그랬을 수도 있는데, 아, 요즘 그렇게 생각 안 해. 이게 진짜 완전 혐오의 시대 돼가지고 씨. 때릴 애가 없네 씨. 때릴 수 있는 애가 없는 거지 정확히는. 진짜 혐오의 시대 돼가지고요 요즘은. 서큐버스 죽여줘야 돼. 구리까. 뭐야, 하나도 얘 안 예쁜데? <laughs> 하나도 안 예쁜데. 사랑의 꿈은 뭔데 얻었냐? 사랑의 꿈은 뭐야? 뭐 근데 솔직히 싫어요 한 개 정도는 사용하면 누구라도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데 씨.
뭐 싫어요 한 개 있다고 내 수익이 무슨 막 10만원 나온던 게 5만원 나오는 것도 아니고 <laughs> 신경도 안 씁니다. 이런 경우에는 좀 신경 쓰이죠. 그러니까 뭔가 억울하게 싫어요가 많이 붙고 이런 경우면 신경이 좀 쓰일 수도 있는데 뭐 억울하게 많이 붙은 것도 없고 당연히 신경이 안 쓰이죠, 별로. 솔직히 요 근래 보니까 뭐 한 좋아요 한 대여섯 개 싫어요 하나씩 이렇게 생기더라고요. 그럼 그 정도면 뭐 신경 쓸 만한 게 아니라서 <laughs> 신경 쓸 만한 숫자는 아니라서 이거 일단 얘를 한번 회복시켜주고, 얘 한번 회복시켜주고 서큐버스를 하나 더 죽입시다. 서큐버스만 죽여도 하피한테 죽는 저거는 좀 덜할 것 같아. 서큐버스가 남자한테 세기 때문에 서큐버스한테 맞고 하피한테 맞으면 위험할 수 있는데 뚱 그냥 타이탄으로 바꿔야겠다. 오케이, 좋습니다. 지력은 원래 안 오르니까 모든 능력치 다 오른 거예요. 왜 타이탄으로 바꾸냐? 공격 속도가 빠르니까. <laughs> 아, 별 이유 없어. 그냥 공격 속도가 빨라서 타이탄으로 바꿉니다. 아무 이유 없어. <laughs> 그냥 공격 속도 빨라서. 매우 단순한 이유. 그래서 거의 뭐 끝 보이네요. U22 뭔가요? 어우, U22 뭐지? <laughs> 뭔가 유보투 같은 느낌인데? 뚠뚠뚠뚠뚠뚠뚠뚠. 자, 일단 사라지시고. 좋아. 이 정도면은 뭐 안 죽을 듯. 어그로 분산도 될 것 같고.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민첩성도 꽉 차겠네? 아, 그렇군요. 청소년 월드컵도 있지 않나? 그렇군요. 청소년 월드컵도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또 물 한 잔 먹어야지. <laughs> 물 많이 먹어야지. 물이 그냥 심심하면 물 한 잔씩 먹어. 아. <laughs> 피를 많이 보니까 안 되겠어. 좋습니다. 한 4, 5턴? 4, 5턴 정도 더 쓰면 끝날 것 같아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laughs> 물은 답을 알고 있다가 아니라 물은 답을 알려주는 거 아니냐 혹시? <laughs> 물이 답을 알려줘요. 그거 오히려 근데 그게 안 좋다 그랬는데? 아, 그 좀 수분 부족한 것 같아서. 아, 나도 그래서 그런가? 물을 잘 안 마시고 그래, 나도 그래서 그런가? 나도 환기랑 이런 거 좀 시키고 자면 좀 나은가? 사랑의 꿈은 뭐냐? 씨, 써볼까? 이게 뭐지? 씨. <laughs> 라이트닝 냅두자. 빰빰 빰빰빰빰빰빰빰빰. 오케이. 그렇군요. 나도 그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궁금하다. 씨. 궁금하다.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아이, 왜 얘네는 못 죽이지? 희한하네. <laughs> 띵. 좋아요. 이게 어디 약해 빠진 게. 둔두둔둔둔. 빡. 좋아. 하피까지는 일단 정리. 길고 긴 여정이었어 정말. 가서 마법사들 죽일 준비하고요. 빰빰. 수야 1224님 어서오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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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멈췄어 이씨. <laughs> 물 한 잔? <laughs> 이제 응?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니까 물로 배를 채울라 그러네 이 사람이. <laughs> 아, 물 한 잔? <laughs> 아, 빨리 끝나봐. 오케이, 좋습니다. 얘는 레벨 만렙이고 16. 빠밤 빰 빠밤 빠라바라바라밤 빰 빠밤 빰 빠밤 빠밤 빠바바밤 빠밤 빰빰빰빰. 오케이. 역시 이게 빨라. 타이탄이랑 이프리트가 제일 빨라요. <laughs> 왠지는 모르겠는데. 자, 보자. 마법사 정리해야 되니까 가지고 얘도 좀 올라가주고, 얘네는 얘들이나 정리하면 되겠죠. 저기 앞에 자르고 슬슬 정리하면 될 듯. 얘를 채워줘가지고 얘를 어게인으로 채워주고 죽입시다. 마법사도 한번 그 어게인 써가지고 한 마리 죽이는 것도 괜찮겠다. 이제 뭐 어차피 쟤네한테 안 죽어, 마법사. 우리 마법사 <laughs> 겁나 단단해가지고 쟤네한테 안 죽어. 피 채워줄 애들은 뭐 소소하게 있네요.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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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뿅 뿅 뿅 뿅 뿅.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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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룬. 돼지시고 돼지시고. 좋아요. 빨간한 게 싸대기 보는 거 진짜. 좋아. 마법사를 어게인 한 번 더 시켜주고. <laughs> 자연스럽게 어게인이라 그러네. 좋아. 그리고 가서 마법사 한 마리 죽입시다. 얘를 먼저 죽이자. 얘 먼저 죽이면은 이제 더 이상 소환이 안 되죠? 뻥뻥. 좋아. 좋습니다. 방어력 마방. 지식은 조금씩만 올라도 되겠다. 이밖에 안 남았으니까. 저게 좋았다. 오히려 저게 좋았다. 아크만 한번 채워줍시다. 아크가 조금 달았고. 뭐 소소하게 많이 달았네 애들. 뜬뜬뜬뜬뜬뜬. 방어력이 좀 높은 순서대로 여기 앞에 있는 애들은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얘한테 다 공격되는 거리라서 여기는 공격 안 되네. 아, 여기 두 개는 아니다. 그러면은 차라리 들어가지 말고 옆부터 치우지 뭐. K1223612 어서오세요. 이거 다 죽겠는데? 딱 꼬라지 보니까 여기 들어오면서 애들이 다 공격해가지고 죽을 것 같아. <laughs> 꼬라지 보니까 그럴 것 같아.
뻥뻥. 좋습니다. <laughs> 역시 이게 또 학살자 모드 됐네. 좋아요. 역시 <laughs> 바보들. 얘는 저기 마법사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치울게요. 골렘한테 마법 안 먹힙니다. 흑기사한테는 마법 먹힐 텐데 엄청 세니까 마법사들을 한 방에 뒤질 그게 있어. 위험이 있어. 얘는 이제 저거 먹으러 가고 요거죠. 자, 보자. 얘도 실반으로 바꿔주고. 실반 뭐 얘네는 마법이 안 먹히기 때문에 바꿔줘야 합니다. 아, 이걸 못 죽이네. 씨. 아하, 이걸 못 죽이네. 괜찮아. 이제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막 죽이자. 뚱. 좋아. 어차피 다음 판이 끝판이니까 다다음 판이 끝판이니까 자, 레벨 좀 덜 올리면서 할게요. <laughs> 너무 힘들다 나도. 던져. 한 방에는 못 죽이겠지? 역시. 뭐 잘했다. 공방은 만렙 찍겠네요. 만렙? 만스탯. 또 해줄까? 생각해보니까 얘를 어게인 써가지고 여기 앞에 두 명도 자를 수 있겠다. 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여기서 두 칸 공격하면은 안 닿잖아요. 그렇지. 이렇게 잘라도 되겠다. 얍. 오케이. 공방, 마방. 공격력도 필요하긴 하겠다. 이 짓거리를 해야 되니까 <laughs> 한 번씩. 공격력이 필요하긴 하겠네. 여기서 두 칸, 여기서 두 칸. 오케이. 아, 근데 두 칸, 아, 얘네들이 있구나. 이렇게 때리면 되네. 오케이, 일단 하나 죽이고. 좋아요. 그냥 흑기사 죽일까? 흑기사 죽일 수 있을까? 안전하게 해야 돼. 저놈 2회 공격이라서 위험해. 진짜 위험해. 만약에 죽어도 좀 거시기하다. 그리고 죽으면은 저거 못 먹기 때문에, 오딘의 창인가 저거 못 먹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거시기 해줘요. 개 씹손해 봅니다. <laughs> 또 두 칸 공격해야지. 굳이 가까이 가줄 이유가 없다. 좋습니다. 오홍홍홍 좋아요. 얘는 할 게 없어요. 마법사라서.
좋아. 두 칸 들이댈까? 일단 란티아랑 제로 죽이고. 아, 란티아 때릴 수도 있는데 그럼? 란티아 70인데 죽을까 설마? 두 방 맞으면 죽을까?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죽을 수도 있어. 상당히 세거든? <laughs> 죽을 수도 있어. 얘는 안 죽을 것 같은데. 33, 33, 33, 92라서 얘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얘는 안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뭐 들어가 봅시다. 아, 좋아요. 아, 근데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진짜. 그냥 템 빼놓을까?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 한번 해놓을게요. 세이브. 개불안하다 씨. 죽으면은 저 궁극무기 못 먹어요. 누구 또 피단 놈 있냐? 예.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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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단. 개피만 남겨줬으면 좋겠는데? 뿅뿅뿅뿅뿅뿅. 전 종료. 뚜뚜뚜. 마침내 여기까지 왔군. 네가 원하는 대로 왔다, 흑기사. 나를 알고 있는 넌 누구냐? 후후후, 잊었던가 다비라는 이름을. 아, 다비가 아니라 디바구나. 디바라고? <laughs> 네가 디바 형님이라고. 그렇다, 디노. 형 목소리도 잊었단 말이냐. 왜냐? 어째서 네가 악마군단에게. 아크여, 예전에 너에게 진 나는 비참했었다. 강해진다면 악마에게 혼을 팔아도 좋다고 그렇게 생각했기에 악마군단에 가입했다. 그리고 내 몸을 악마에게 주고 마인이 되어 새롭게 태어났다. 사람 힘을 버리고 악마가 되면서까지 그렇게도 힘이 갖고 싶었나? 창피하다고 생각하진 않나? 생각하지 않아. 강해진다면 무엇이든지 하겠다. 설사 동생과 싸울 일이 생길지라도. 그것이 나의 정의다. 형님. 아크, 네가 옳다고 말한다면 나를 이겨봐라. 인간인 너희들이 마인이 된 지금에 나에게 이길 리 없겠지만. 디바. 저번에도 져놓고 굉장히 건방진 소리를 하고 있네. <laughs> 어? 저번에도 져놓고 이 자식이. 오케이, 역시 드카티는 버틸 줄 알았어. 빵. 아, 크리티컬 띄워도 못 죽이겠네요. 개피는커녕 못 죽이겠네. 이번에는 제가 크리티컬만 안 맞으면 되죠. 근데 민첩성 높아서 크리티컬은 안 맞을 거야. 오케이, 좋습니다. 좋아요. 아, 저거 뭐야, 씨. 또 왜 닌자가 왜 생겨 여기. 아, 뭐 됐어? 괜찮아? 괜찮아. 쓸데없는 얘네들이라도 써서 치우면 돼.
오홍홍 좋아요. 뻥뻥 좋아요. <laughs> 어디 씨, 어? 까불고 있어 죽으려고. 자, 일단 궁극무기부터 얼른 챙겨요. <laughs> 얼른 챙겨. 좋아, 이제 죽여도 돼. 오딘의 창 좋습니다. 얘가 아니, 얘가 끼는 거예요. 오딘의 창. 여기 보시면은 한 명 낄 수 있죠. YQ에 40, 40. 좋다. 40, 40 좋다. 헤이. 아, 아쉽네. <laughs> 저걸 못 죽이네. 개 아쉽네. 저거 맞는 포즈 개 귀여운데. 좋아, 대기해봐 일단. 일단 죽이고 저 골렘들까지 딱 정리하고 죽이고 싶은데, 이거 얘 채워주면은 확실히 한 마리 죽일 수 있고, 그냥 얘 채워줘가지고 두 마리 다 깔끔하게 죽일까요? 그것도 괜찮겠다. 얘면은 어차피 두 마리 다 죽이는데. 하, 빡. 좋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흑기사 죽이면 되겠죠. 좋았어. 사라져 임마. 사라져 임마. 빵. 좋습니다. 뭐 이제 능력치 궁금하지도 않아. 씨. <laughs> 뭐 잘 올랐겠지. <laughs> 잘 올랐겠지. 능력치 궁금하지도 않아. 씨. 한번 채워주고 어떻게 해줄까? 일단 공격력부터 좀 줄여줄까? 한 방에 급사하는 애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세이브하고. 세이브. 얘 근데 마방이 좀 높지 않나? 물방보다 마방이 훨씬 높았던 것 같은데? 아니네, 똑같네? 오케이, 이거 타이타니아 소드로. 왜 타이타니아 소드는 제대로 써놓고 소환하는 건 다이단이라고 써놨냐? <laughs> 엉만티 이세님 어서오세요.
허. 아, 뭐야. 치, 이거밖에 안 달아? 아, 주티 감사합니다. 오케이. 크리티컬인데 이거밖에 안 달아? 물리로 죽여야겠네? 어쩔 수 없네. 이것도 쳐서 반각도 시켜줄게요. 반각 콩깍. 이 후리트. 아, 그렇네. 마법 공격 너무 잘 버티네. 이게 마방이랑 뭔가 좀 다른가 봐, 개수가. 아씨, 이럴 줄 알았다, 씨. 아, 이걸 로드 할 거야. 어차피 저거 안 단다는 거 알았으니까 로드해도 돼. 얘네로 안 쳐도 돼요, 그냥. <laughs> 필요 없잖아. 더러운 것들. 좋아. 자, 일단 확실한 애들로 공격. 뚠, 뚜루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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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21. 한 3대 정도 때리면 죽겠는데? 쟤는 저기까지 뛰어와서 때리는 걸까? 근데 진짜 궁금한데? <laughs> 여기까지 뛰어와서 때리는 걸까? <laughs> 그런 거니? 우와, 데미지 좋아요. 오케이. 공격력, 방어력. 공격력은 다 찼죠. 17. 실반 보호면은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차피 뭘 써도 죽겠다? 누구로 채워주지? 여기 채워주자. 사라져 임마. 좋았어요. 설마 한 번 더 잡아야 되나? <laughs> 공방 맨첩 좋습니다. 깔끔하게 올랐다. 마방은 뭐 높으니까 됐고. 왜 내가 지다니. 마인이 된 내가. 디바, 넌 중요한 것을 잊고 있구나. 강해지기 위해 필요한 것은 힘이 아니야. 무엇 때문에 싸우는가 하는 강한 의지이다. 악마 세계의 힘을 의지했을 때 이미 나는 진 거로군. 그렇지만 아크, 기억해둬라. 난 너에게 진 것이 아니다. 나는 자신의 나약한 마음에 진 것이다. <laughs> 개소리야 씨. 형님, 정신 차리세요. 아크, 그 애는 성안에 뒷일을 부탁한다. 디바, 너 마지막에는 사람의 마음을 되찾는 거로군. 디노, 나는 디바를 위해서라도 여왕을 쓰러뜨리겠다. 그리고 마왕부활을 저지하겠다. 반드시. 그렇군. 어찌된 일인가, 성의 정문이 없어졌다. 십수년 동안에 완전히 새롭게 변해버린 것 같네. 어떻게 안으로 들어가면 될까? 만약 반란군들은 뭐야? 혹시 반란군들 누구냐? 당신은 모아드 대신. 오, 당신은 드카티 장군이 아닌가? 게다가 란티아까지도. 왜 당신이 여기에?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하고 성에 들어가고 싶은 거지. 따라오시오.
자, 여기서부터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 고맙소. 그런데 용케도 저 왕도가 붕괴된 속에 살아남아 있었구려. 차라리 죽는 게 나았소. 저 왕비를 데리고 온 게 바로 나이니까. 어린 아크전하도 돌아가셨소. 아니, 저 왕비에게 죽임당했소. 난 자신의 죄의 무거움을 통감하고 있어. 무아드 대신 전하는 살아계시오. <laughs> 개구멍 속으로. 아니, 그것이 정말인가? 아크, 왜 그러십니까, 드카티? 그가, 오, 그러고 보니 돌아가신 폐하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았다. 이것으로 왕가 부흥이 이루어진다. 대신 그 이야기는 나중에. 지금 마음부하를 저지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그렇군. 아마 여왕은 성 제일 안쪽에 있을 거요. 성 안은 이미 옛날과 전혀 다르다오. 어느 정도 다른지는 나도 잘 모르겠어. 조심하시오. 라고 합니다. 그렇군. 펠사리아 스테이지. 여기가 마지막인가? 여왕 어쩌고저쩌고 하는 겁니까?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기도 하고. 얘 있네. 엘레노아. Dark Princess. 여기도 Dark Princess가 있네? <laughs> 이건 뭐야? Dragon. 여왕 Dark Queen. 와, 씨, 겁나 세네? 45, 60. <laughs> 겁나 세네? <laughs> 우와, 씨, 겁나 세네? 와우, 씨. 겁나 세네? 와우. 얘가 휘리우겠죠. 와우, 겁나 세네? 돌았네. 150 피. 와우, 겁나 센데, 진짜. 자, 어쨌든 오늘 파랜드 스토리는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